KTX 혼자 하는 것보다는 경쟁하는 게 좀 더 서비스도 좋아지고 요금도 좀 저렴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KTX가 독점 체제일 때보다는 경쟁 체제일 때 서비스 질적으로 훨씬 더 많은 시민들의 혜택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경쟁할 때가 싸지고요. 서비스도 좋아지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경쟁체제가 일단 좋다고 봅니다.
어, 아무래도 시장 경제니까 뭔가 이렇게 경쟁자가 나타나면 뭐 서비스도 좋아지고 더 어, 가격도 낮아지고 그리고 더 이익이 소비자한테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각 분야가 경쟁을 하면서 단합을 하면 안 되지만은 선의 경쟁을 통해서 자기들의 이익도 합리적으로 가져가고 구, 구, 국민들의 이익도 합리적으로 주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경쟁 체제가 되면은 요금이 내려가면서 서비스 질이 높여가겠죠. 그건 상식이죠. 예, 예.
KTX가 독점 체계보다는 다른 코레일이랑 경쟁해서 하는 게 더 싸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독점보다는 예, 경쟁 체제가 조금 더 예, 가격 다운도 되고 예, 경쟁이 되기 때문에 서로 이제 서비스나 가격 면에서 이제 좀 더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가격은 그래도 이렇게 싼 게 좋죠. 예, 비싼 거보다는. <laughs> 당연히 고객의 입장에서 여러 개 중에 자기가 원하는 서비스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경쟁 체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